한 남자가 지나갑니다. 그러던 중 강가에서 수련 중인 어느 아름다운 여인을 만나 연정을 느끼기 시작하죠. 그 여인도 그가 좋았던 모양입니다. 그런 인연은 한여름밤의 꿈처럼 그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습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살떨리는 강호 속에서 이런 감정은 정말 오랜만인 듯 합니다. 잠시 스쳐가는 인연이었지만 그들은 서로 통했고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합니다.
美酒也要品者高，大家都 是酒道中人。
하지만 그 사랑은 안타깝게도 이루어질 수 없었습니다.
我叫 令。告诉我，你是诗诗？
이 슬픈 스토리를 담고 있는 구십 년대 크게 성공한 무협 액션 영화가 하나 있습니다. 김용의 소설 소호강호 중 일부를 영화한 것으로 홍콩 영화의 침체기 시절에 다시금 홍콩 영화의 위용을 떨친 환타지 무협 액션 영화입니다. 홍콩 본고장에선 그리 흥행을 하지 못했지만 한국에서는 크게 성공한 작품으로 남아있지요. 스토리를 중요시 여기는 한국 시장에서 액션씬도 굉장히 공들여 만들었지만 동방불패와 영호충에 이루어질래야 이루어질 수 없는 안타까운 사랑 이야기가 한국 팬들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스토리는 여느 다른 영화에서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진부한 면도 있지만 이 이야기가 가공할 무공, 규화보전에서 시작되어졌다면 이야기는 흥미로워집니다. 이 슬픈 사랑 이야기와 규화보전이라는 무공과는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그리고 동방불패는 왜 이 무적의 무공을 익히고도 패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이 영화가 차지하는 역할의 제일 큰 비중은 동방불패라는 인물에 있습니다. 동방불패, 일월신교에서 이인자로 몸담고 있었던 한 사내, 한편으론 야심으로 똘똘 뭉친 그는 일월신교의 교주 임하행의 밑에서 충성을 맹세했었습니다. 그에게서 규화보전이라는 비급을 훔쳐보고 먼저 습득하여 임하행을 어둠컴컴한 감옥에 가두고 나서 교주로 등극합니다. 규화보전에 수록된 무공은 실로 깊고 넓으며 상당히 오묘하여 극히 위험한 탓에 조금만 잘못해도 죽음을 피할 수 없다라고 할 만큼 엄청나게 위험한 비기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이 규화보전은 주위의 모든 물체를 이용하여 적을 물리치는 권법으로 엄청난 공격을 자랑하며 주위에 오기도 전에 벌집을 만들 수 있는 전설의 무공입니다. 흡성대법의 달인 임하행이 동방불패에게도 무릎을 꿇은 이유도 이 어마어마한 규화보전의 원거리 공격 때문입니다.
이마행의 흡성대법은 생기를 가지고 있는 어떤 것이든 빨아들이는 무서운 괴력을 가지고 있지만 가까이 가기도 전에 죽임을 당하기 때문에 규화보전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던 것이죠. 이런 규화보전의 위력의 가장 큰 약점은 아이러니하게도 사랑이었습니다. 규화보전은 한 단계 한 단계 습득할 때마다 점점 여자가 되어가는 비밀이 숨겨 있습니다. 소호강호 원작에서는 남자가 거세를 해야 익힐 수 있는 무공이라고 되어 있지만 영화에서는 무공의 습득률이 올라갈수록 점점 여성화되어 간다라는 설정입니다. 일월신교의 교주였던 임하행이 규화보전을 가지고 있었어도 선뜻 이 무공에 손을 대지 않은 것 또한 이 때문입니다.
教 主，妾身受命画东方山河图，赶客三天后，教主举旗北上，预祝教主早 日登基。
땅에 묻어두었던 규화보전을 꺼내보고 그 비밀을 알아 호탕하게 웃는 이유도 여자로 점점 변화하는 동방불패를 떠올렸기 때문이죠.
你的样子，
그래서 영화 중간중간에 그 비밀을 내뱉으며 동방불패가 여자가 되었다고 하며 호탕하게 웃는 부분은 남자인 동방불패가 여자로 바뀌었다는 부분을 조롱하기보다는 규화보전이 지닌 이런 명암이 동방불패의 허점이 되어 그를 무조건 패하게 할 거라는 예측 때문입니다.
你要烧了它！
아무튼 동방불패는 그렇게 남성을 버리고 훈련을 하며 자신의 비기로 만듭니다. 동방불패는 그런 점을 이미 알고 있음에도 야망에 불타 규화보전이라는 절대무공을 익힌 것이죠. 규화보전 또한 절대무공답게 막강한 위력을 지녔지만 오히려 이 무공은 권력욕과 지배욕을 점점 사그러들게 합니다. 동양 최강의 무공을 자랑하는 이 규화보전이라는 무공은 주인의 뒤틀린 야망을 잠재우고 무소불위의 권력욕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마력이 있습니다. 영호충을 만나는 가운데 자주 비추어지는 동방불패의 왠지 모를 나약하고 쓸쓸한 모습은 규화보전의 수련이 막바지가 돼갈수록 더욱 심해져 갑니다. 규화보전을 통해 일월신교의 정권을 손쉽게 쟁탈한 무자비한 동방불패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오직 한 남자 영호충에만 꽂히게 됩니다.
我还带着你的 酒壶呢。你老是一句话都不说。你是扶桑人，所以不知道我说什么。
영호충은 화산파에서 동고동락한 아우들과 같이 강호를 떠나려 약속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그의 옛 연인 임영영의 아버지, 즉 일월신교의 전 교주 임하행이 실종되고 그녀의 아버지를 마지막으로 찾아주고 강호를 떠나기로 합니다.
决定留下来了， 以后就是自己人了。有点不对劲儿啊。前辈，你的玩笑开得太大， 莹莹不会跟我走。
그러던 중 강가에서 수련 중인 어느 아름다운 여인을 만나 정을 느끼기 시작하죠.
这位 高手内力极深， 会千里传 音的屈指可数。
그 여인은 바로 일월신교의 새로운 교주 동방불패였던 것입니다.
到底是敌是友，你知不知道 啊？那家伙是说我的，你不会受牵连的。
항상 누군가를 이끌고 치열하게 살아왔던 동방불패에게 누군가의 관심과 보살핌은 규화보전을 익히면서 점차 여성화되어가는 자신에게 치명적인 허점으로 다가오고 있음을 알지만 이미 때는 늦은 듯합니다. 점점 영호충의 순수하고 발랄한 모습에 빠져들어가는 동방불패. 영호충은 구해준 임하행의 규화보전에 대해 우연히 알게 되고 다시 그로부터 도망을 가게 된 신세가 됩니다.
그러던 중 술이 떨어져 동방불패가 생각나 그녀에게 다시 찾아갑니다. 동방불패는 영호충을 제외한 임하행 일행을 멸하기 위해 잠깐 자리를 비우게 됩니다.
让他永远记得我。
영호충은 어둠컴컴한 방에서 동방불패의 명령으로 대신 함께 마주한 시시와 사랑을
我进来了。你在什么地方？
我 在这儿。
나누게 되고 그의 자리를 비운 사이 동방불패는 영호충의 화산파 아우들을 모두 죽여버리게 되죠.
酒呢？
영호충이 다시 돌아왔을 때는 이미 아끼던 화산파 아우들이 모두 싸늘한 시체가 된 이후입니다.
我们 一起唱。草
동방불패의 짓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영호충은 아우들의 복수를 맹세합니다. 그래서 영호충, 임하행, 임영명 등 오인은 동방불패의 본부를 급습하여 그녀와 일생일대의 사투를 벌이게 됩니다. 그러나 영호충은 자신이 사랑하던 여인이 동방불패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충격을 받게 됩니다. 엄청난 무공의 오인이지만 규화보전을 익힌 동방불패와 싸우기란 여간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동방불패는 영호충을 죽일 수 없어 계속 허점만 보이다가 끝내는 죽음을 택하게 됩니다. 절벽으로 몸을 던지며 사라져가는 동방불패.
告诉我，
절대 권력을 위해 규화보전을 익힌 한 사내와 피비린내나는 강호 한가운데에서 아주 한순간, 아주 짧은 한순간이나마 행복했을지 모를 여인 동방불패. 점점 절벽 밑에서 사라져가는 동방불패에게서 아련한 여운이 느껴지는 것은 이루어지지 않은 사랑 때문일까요? 아니면 규화보전이라는 무공이 만들어낸 기구한 운명의 장난 때문인 걸까요? 이십여 년이 지난 영화인데도 다시 봐도 가슴이 뭉클해지는군요. 가을인가 봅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영화 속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애플맘티비였습니다.
没酒也。我只是要问你，那天晚上跟我在一起的是不是你？
我不会告诉你的，我要你记得我，让你后悔一辈子。